건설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건설은 구조물을 새로 만들어 설치하는 것입니다. 건설은 크게 두 가지 분야로 나눌 수 있는데, 첫째는 철도, 도로, 댐, 교량 등의 공공시설이 주로 있는 토목공사와 건축물, 사람들이 주로 거주하고 생활하는 건축물에 대한 건축공사로 건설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. 건설은 건설산업기본법에 의하면 건설공사는 토목공사, 건축공사, 그리고 그거에 부수적으로 딸려있는 산업설비공사, 그리고 주변에 나무 등을 심어서 조성하는 조경공사, 그 다음에 환경시설공사, 그 밖에 명칭에 관계없이 시설물을 설치, 유지, 보수하는 공사 및 기계설비나 그 밖에 구조물의 설치 및 해체공사 전부를 건설산업기본법에서는 건설공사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. 건설은 특히 첫째, 먼저 설계를 하게 되고요. 그리고 그 설계에 맞춰서 시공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설계를 하게 되면 설계 결과물로는 설계 도서라는 것이 나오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시공을 통해서는 그 설계를 바탕으로 구조물을 만들게 됩니다. 건설의 특징으로는 첫째, 위치가 다양하게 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일반적인 제조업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인형을 하나 만든다고 치면 그 인형은 그 인형을 만드는 공장에서 인형을 만들게 되죠. 그러면 그 공장은 어떤 특정 위치에 있는 그런 공장에서 인형을 만들게 됩니다. 그런데 건설공사는 그 건설 건물이 들어가는 위치가 전국적으로 다양하게 변화하기 때문에 한 곳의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이런 생산물과는 달리 건설물이 들어서게 되는 위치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변화가 생길 수 있어서 이게 건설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. 두 번째는 조건, 즉 환경에 따른 형태 및 생산 방식의 변화가 생깁니다. 앞서 설명한 일반 제조업은 공장이라는 하나의 건물에서 계속 똑같은 인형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, 건물은 조건, 즉 그 주변에 어떤 환경이 있는가, 뭐 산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주변에 강이 흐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런 주변 환경에 따라서 여기에 들어서는 건설물 자체가 다양하게 변할 수가 있습니다.
또 하나, 주변 여건에 따라서 여기에 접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생산 방식 역시도 똑같은 방식을 그대로 적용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조건 환경에 따라서 그 형태와 생산 방식이 변한다는 것이 건설의 특징입니다. 마지막으로 건설의 또 하나의 특징은 생산자와 조직, 그 조직이라고 하면 일반 건설업체 및 거기에 소속된 협력업체가 계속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형태를 보입니다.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공장에서 인형을 하나 제작해서 만든다고 하면 계속 똑같은 업체에서 똑같은 인형을 생산하기 때문에 그 생산자가 변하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건설의 경우에는 하나의 건물을 완성할 때 이 건물을 짓는 이 건물을 누가 생산할 것인가, 건설업체를 계속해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생산자가 계속 변동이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배우겠지만 하나의 건설업체를 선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입찰 등의 과정을 통해서 그때그때 하나의 건설공사에 대한 생산자가 바뀌고요. 그리고 건설업체가 선정된 이후에는 또 이 건설업체가 어떤 협력업체와 같이 일을 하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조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 생산자가 같은 생산물을 계속 생산하는 것이 아니고 그때그때의 건설 현장, 프로젝트마다.